11월 달부터 좋지는 않습니다. 정치계도 시끌시끌하고 11월 달에는 비가 많이 올 겁니다. 북한도 11월 달 정도 되면 경고장처럼 뭔가 또 조짐이 보일 겁니다. 또 세금 문제로 11월 달에 또 아우성 칠 일이 있고요. 건물 무너질 일이 있으니까 올해 12월 달 정도 어쨌든 지금 경제가 반갑습니다.
네.
또리동자입니다.
네, 동자님.
엄마 따라서 21일 날 기도 갔다가 25일 날 황산에 가니까 황산은 그래도 아주 아주 예쁘기로 소문났고 경치도 좋고 기운도 쇄도하고 한 가지 소원들은 다 들어주는다는 황산도 가고 제운산도 가고 여러 군데 가던데 그래서 잘 다녀오겠습니다. 중국에 가서 또 기도하는 만큼 우리 대한민국 편안해야 되는데 11월 달부터 조금 좋지는 않습니다.
음. 음.
정치계도 시끌시끌하고 11월 달에는 비가 많이 올 겁니다. 그러니까 농작물 같은 거 거의 끝났지만 그 비닐하우스 같은 것도 다시 한번 관리하시길 바라고, 올해는 눈도 많고 비도 많은 그런 계묘년이지만 얼마 전에 우박이 떨어졌다는데요.
음.
우박은 또 여러 번 반복해서 계속 있을 거니까요. 비 오듯이 우박이 내리는 지역들이 많을 거니까 모두들 관리 잘 하시길 바라고, 말 그대로 지금도 계속 그러잖아요.
음.
바닥이 푹푹 꺼지고 도로에서 사고들도 계속 많이 이뤄지는데 11월 달에는 어쨌든 조금 더 시끄러운 그런 시기가 될 거고요.
네.
북한도 11월 달 정도 되면 뭔가 경고장처럼 뭔가 또 조금 조짐이 보일 겁니다. 지금은 조금 조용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진짜 조금 조용하잖아요.
네.
11월 달 되면 뭔가 저거 하고 어쨌든 경고 내린다고 그러는데 그래도 나라님들 잘하고 계시니까 잘 해결하실 거라고 믿고요.
음. 음.
서민들은 죽어나가는데 정말 힘들어서 죽겠네. 나라님들은 계속 아우성 치지만은 서민들은 이것도 저것도 또 세금 문제로 11월 달에 또 아우성 칠 일이 있고요. 우리나라는 눈도 올해 많이 오고 11월 달에는 눈과 비가 같이 우박도 조금 있겠지만 그러니까 모두 모두 단둘이서 잘했으면 좋겠습니다.
앞에 동자님께서 얘기하신 대로 항상 뉴스에서 보면은 이제 뭐 사건 사고나 누군가 뭐 구속이 된다 안 된다 뭐 자연재해 뭐 이런 사고들이 맞아요.
예. 예. 전쟁 난다 그랬는데 전쟁 나고.
막 이런 뉴스들이 계속 나오다 보니까 왜 자꾸 23년도엔 이런 뉴스가 유독 많이 나오는 걸까?
그러게 그거는 나라님들이 알지 않을까?
어,
이쪽은 안 감싸준다고 그러고 저쪽에는 감싸기 싫다고 그러니까 자꾸 그러는 거지. 국민들이 바라고 바라고 그러는 건 그런 게 아닌데 또 건물 무너질 일이 있으니까 올해 12월 달 정도 다들 조금씩 다 어쨌든 지금 경제가 대한민국은 반짝반짝하고 대한민국은 차들도 잘 돌아가고 그러니까 좋아 보이지만 안으로는 지금 어찌 보면 국민 그 안이 뭐야?
네.
국민들이지. 국민들은 지금 어찌 보면 썩어나가고 있는 거잖아.
음,
힘들어서 정말 이거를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있는 사람들은 그냥 그 정도 아우 너무 많이 나왔지만 내면 되지 뭐, 아유 다음 달에 조금 줄이지 뭐 이러는데 없는 사람들은 쪼갈리고 쪼갈리고 또 쪼갈려도 맨날 그게 그러지.
음,
그러니까 사기꾼들이 판치는 세상이 되는 거고 목소리 큰 사람들은 계속 목소리가 크는 거고 범죄가 계속 나날이 발전하는 거고 그렇지.
음, 맞아요.
그래도 우리는 그러지 말라고 노력하며 살아야 되는 게 또 국민들이고.
양력 11월 달에도 좀 조심해야 될 것들이 생각보다 많네요.
그렇지. 그냥 말 그대로 뭐든지 처음부터 큰 게 터지는 게 아니고 자그마한 실수부터 이게 아니면 자그마한가 뭔가를 잘못했는데 그게 커져버리니까 부풀어져 버리니까 빵빵빵빵 터지는 거거든. 나라님들 항상 방송에서 국민들은 이렇게 생각을 안 한다, 국민들은 그렇게 생각을 할 것이다 라고 하는데 그렇게 국민들을 잘 아시는 분들이 왜 국민들 불안하게 자꾸 싸우시는지 모르겠네.
음,
하나 불씨 꺼지면 또 하나 불씨, 하나 불씨 꺼지면 또 하나 불씨. 얼른 얼른 협상을 하든 다른 나라는 대놓고 전쟁을 하는 거지만 우리나라는 암암리에 말로 전쟁을 하고 기력 싸움의 전쟁을 하니까 국민들만 힘든 거지.
음.
그러니까 모두들 자국민들이 잘 살아야지 나라 발전이 되는 거고 자국민들이 협동을 해야지 또 나라가 부강해지는 건데 나라님들 그만 싸웠으면 좋겠지. 신들도 원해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